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지금 스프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오셔서 좀 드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 여기 문화계 이제 집회할 동안 저기 노래방 한대.
하고 하세요. <laughs> 네. 네, 서명도 해주시고 파면 스프도 받아가시고 책도 구매하시고 네, 수첩도 받아가시고.
아, 그래 저희가 사고 날까봐 그랬어. 이해해주세요. <laughs> 진보쪽이 몰랐네.
커피보다 맛있는 스프가 있습니다. 스프 드시고 가세요. 커피보다 해주시고요. 저희가 파면 스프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파면 스프 받아가세요.
스프 받아가.
책.
1,000원, 1,000원.
1,000원?
1,000원 이상 후원.
책은 내가 사줄게. 뭐라고? 이상 아니 와야지 사주는 거지 뭐 이상.
파면 스프 드시고요. 책을 한번 사주세요. 이재명 대표님이 극찬한 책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광장에 모여 해주시고 오늘 밤에 혹시라도 집회 끝나시더라도요. 지인들에게 문자를 보내서 광장으로 모입시다 하시고 광장으로 모이세요. 내일 전 국민이 윤석열 탄핵 파면을 위해서라도 광장으로 올라와서 함께 박수치고 응원하고 함성 지르면서 해야 합니다. 지금 지나가시는 분들은 파면 스프 좀 드시고 가세요. 따뜻한.
고사라대.
그 책도 구매해 주시고요. 파면 스프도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프 많이 드시고 가세요.
그래 지나가시는 길에 파면 스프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초신금 광장에서 파면 스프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맛있게 파면 스프 드시고 가세요. 그리고 책 함께 우리 이재명이라는 책입니다. 많은 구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민주시민 여러분께서는요, 잼잼 봉사단에서 책을 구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님께서 극찬하고 극찬한 책이 나왔습니다. 책을 많이 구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한 줄로 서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주변 주변에 서명도 할 수 있습니다. 서명에 동참해 주시고 책도 구매해 주시고요, 파면 스프도 드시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구매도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지나가시다가 쓰레기는요 여기 넣어주세요. 저희 스프 나눠줘 스프 드시고 여기다 좀 넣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닥에는 버리시는 게 아니라 쓰레기통에 좀 넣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요, 책을 이재명 대표님이 극찬한 책을 팔고 있습니다. 많은 구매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님께서 극찬하신 책을 판매하고 있고요. 파면 스프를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네, 책도 많이 구매해 주시고 파면 스프도 드시고 주변에 있는 서명할 수 있는 서명의 모든 것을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국가폭력 피해 범국민연대에 가셔서 서명도 해주시고 스프도 드시고 책도 구매하시고 그리고 서명도 하시고 여러 가지 활동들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 한 가지, 내일 집에, 오늘 집에 가시고 집회 끝나고 집에 가셨을 때 문자로 친구들과 후배들에게, 손자들에게 농성장 가자, 아니면은 광장으로 가자 하시고 함께 손잡고 광장으로 가. 네, 파면 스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책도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고생하시는 우리 민주시민 여러분, 따뜻한 스프가 있습니다. 스프 많이 드시고 가세요. 우리 가시다가요, 여기 국가폭력 피해 범국민 연대에 가셔서 서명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옆에 뭐 야광봉, 그다음에 민주노총 농성장 가서 책도 수첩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에 계신 우리 스프도 가로 이재명 대표님의 극찬하신 책도 있습니다. 많은 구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이재명 대표님께서 극찬한 책이 나왔습니다. 책도 구매하시고요. 스프도 드시고 가세요. 1+1 책 사시고 스프 드시고, 네, 스프 드시고 책도 구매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프 드시고 책도 구매하시고 이재명 대표님께서 극찬한 책이 나왔습니다.
선생님 여기 판매하시는 공간이 아니세요. 광장으로 들어가세요. 죄송하지만 여기서 판매하시는 게 아니라 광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네. 네. <laughs> 사람 많으니까 예, 광장으로 좀 들어가 주세요. 네, 한 줄로 들어가 주세요. 한 줄로. 네. 네, 파면 스프 있습니다. 파면 스프 드시고 가세요. 따뜻한 파면 스프가 있습니다. 네, 드시고 가세요. 네. 한 줄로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민이. 네, 우리 파면 스프도 드시고 가세요. 이재명 대표님께서 극찬하신 책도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네. 스프 드시고요. 우리 이재명 대표님께서 극찬하신 책을 좀 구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책을 좀 구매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지나가고 계시니까요. 책, 좀 양쪽으로 좀 벌려서 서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책 한 권 이재명 대표님께서 추천하신 책이 있습니다. 구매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이거랑 맛이 와, 너무 맛있어. 굉장히 맛있어. 팝콘은 없어요. 팝콘은 저 안쪽에 있어요. 안에. 여기 안에 들어가면 다 있어요.
네, 맛있는 탄핵 스프가 있습니다. 스프도 받아가시고요. 맛있는 스프 있으니까 받아가시고 책도 구매해 주시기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는 파면 스프가 있습니다. 파면 스프 받아가시고요. 책도 구매해서 가십시오. 네, 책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추운데 커피를.
자, 줄서서 한잔 하시고 가세요. 지나가실 때는요, 한 줄로 서서 지나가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측 동행, 좌측 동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나가실 때 한 줄로 지나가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나가실 때는 한 줄로 지나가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좌측 동행, 우측 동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지나가실 때 추우시니까 다 지나가지 마시고 스프 받아가시고요. 광장에서 읽으실 책도 한번 구매해 가세요. 이재명 대표님께서 극찬하고 했던 책입니다. 책도 구매하셔서 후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에 저희가 스프 받아가시면서 이재명 대표께서 극찬하신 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비켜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줄로 좌측으로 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께서 극찬하신 책 함께 우리 이재명이라는 책을 구매해 주시고요. 네, 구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포를 잠시 중단하고 중단 이벤트로 책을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우리 이재명이라는 책을 구매해 주시기 되겠습니다. 지나가실 때는 책 한 권 구매해서 가십시오. 우리 이재명 대표님께서 극찬하고 즐겁게 보신 책입니다. 지금 그냥 하실 때는요, 그냥 가지 마시고요. 잠시 후 우리 이벤트로 하겠습니다. 파면 스포를 드릴 예정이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우리가 즐겁게 읽을 수 있는 책을 하나만 추천해드립니다. 이게 내일은 광장으로 모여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집회를 마치고 지금이라도 핸드폰 열고 주변인에게, 친구에게 서울로 가자, 광장으로 모이자 함께 호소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아무 일정도 잡지 않고 광장으로 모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께서 극찬하고 하신 책을 구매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헌법재판소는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고 구속하라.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윤석열을 파면하라. 윤석열을 노원 찾습니다. 노원, 노원, 김차 노원이다. 네, 파면 스포 받아가실 분은 직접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파면 스포 받아가실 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파면 스포. 네. 한 장 드릴까요? 괜찮습니까? 네. 우리 국민 대구역에는 제 이재명님께서 극찬하신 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재명 대표님께서 극찬하신 책을 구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1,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됩니다. 친구야, 너 용돈 받은 거 1,000원만 여기에 쓰면 돼. <laughs> 네. 책 구매 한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재명님께 극찬하신 책입니다.
지나가시는 길에 책 한 권 구매해 주 이재명 대표께서 극찬하신 책입니다. 구매해 주시고요. 파면 스프가 있습니다. 파면 스프 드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잼잼 봉사단 우리 윤석열 엿대라고 엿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윤석열 엿대라 엿좀 구매해. 네. 네네. 파면하라! 윤석열을 파면하라! 네, 파면 스프 있습니다. 파면 스프 드시고 가세요. 윤석열을! 윤석열을! 네, 스프 드시고 가세요. 우리 파면 스프가 있습니다. 따뜻한 파면 스프를 좀 드시고 가세요. 몸 좀 녹이시면서 파면 스프를 좀 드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일 광장으로 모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끝나시더라도 함께 친구들 동지와 함께 광장으로 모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전화하고 문자에서 광장으로 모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잼잼봉사단에서
자, 윤석열이가 여기서 이렇게 먹는다. 엿 먹고 있다고 윤석열이가.
네. 파면 스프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파면 스프 드시고 가시고요. 지금 보시면 책을 구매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책을 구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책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책을 좀 구매해서 이재명 대표님께서 극찬하신 책입니다. 책을 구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잼잼 봉사단 부스에서는요, 파면 스프를 드실 분은 줄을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파면 스프를 잠시만 중단하고요. 광고 시간이 있습니다. 네. 네, 잠시 파면 스프를 중단하고요. 광고 시간 책을 좀 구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님께서 네, 읽으시면 됩니다. 집에 있으면 어떻게 읽어야지. 가세요. 네, 스프에 열렸습니다. 네, 스프가 뭐냐면 파면 스프입니다. 네. 네, 윤석열을 파면, 탄핵, 파면, 시키는 스프, 파면 스프를 좀 드시고 가세요. 따뜻한 스프 있습니다. 네.
파면 스프를 좀 드시고 가세요. 몸 좀 따뜻하게 드시고요. 잠시만요. 이거 책 좀 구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님 극찬. 네, 지금 그냥 가지 마시고요. 윤석열 즉각 파면 민주노총 농성장에 가셔서 책도 수첩도 받아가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옆에 보시면 국가폭력 피해 범국민연대 가셔서 서명도 부탁드리고요. 옆에 보시면 여러 가지 판매도 하고 있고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응원문도 판매하고 배지입니다. 파면 스프 있으니까 많은 구매 드리고 있습니다. 파면 스프 받아가시고요. 책도 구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책이 있습니다. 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님께서 극찬하신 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많은 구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님께서 극찬하신 책이 나왔습니다. 책을 좀 많이 구매해 주시 나와 있으니까 많은 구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좌측 우측으로 좀 길을 비켜서 한 줄로 서서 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좌측 우측으로 해서 한 줄로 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파면 스프가 있습니다. 파면 스프 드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길이 좁아서요. 좀, 선생님, 여기.